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6월 21일 금요일 한 주의 마무리고요. 오전 9시 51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주말에 대비해서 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알찬 내용 준비했는데요. 자, 보유 종목부터 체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쪽부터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메시, 엘프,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보란, 세타퓨엘까지 수익이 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인데요. 자, 그리고 전일 실시간 정보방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던 폴리메시죠. 지금 보시게 되면 오후 5시 반 퇴근 시간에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새벽과 아침까지 목표가 돌파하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힘든 시장 속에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함께 꾸준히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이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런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까지 전부 100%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앞으로 투자하실 때 엄청난 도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각설하고 오늘 우리가 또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더 그래프 가지고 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에 타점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지금 이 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달 영상과 정보방 통해서 이 300원대 타점 잡아드리면서 30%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하나만으로 예를 들어서 1000만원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00만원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신 겁니다. 자, 이번에도 이러한 급등 수익 한 번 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308원 단기주요 매물대에서 470원 단기주요 매물대까지 이런 꾸준한 반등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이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5월 말에는 이 470원 매물대 돌파가 나오는 듯 했지만 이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 지금은 다시 이 308원에 안착을 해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자, 더 과거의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은 이 2월 18일 캔들이 308원 매물대 돌파 이후에 이 715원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고 이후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이 308원에 지지를 받아주기까지 했는데요. 이 최근에는 308원 매물대 아래쪽으로 가격이 빠지긴 했지만 곧바로 반등을 해준 만큼 지금 이 단기 주요 매물대 지지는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빼놓고 볼 수 없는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매수와 매도가 꾸준하게 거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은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 나올 수 있는 거래량이 절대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이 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무려 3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3조 원입니다. 3조 원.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만으로는 이러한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소위 고래나 세력이라고 하는 대형 투자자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했던 종목이라고 하는 것을 이 거래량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지금의 자리에서 이 분할 매수로 시장을 대응하실 경우에는 자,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375원까지를 수익으로 한 번 더 챙겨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후 2월달과 3월달처럼 이 세력의 손길이 잠깐이라도 닿게 되면은 지난 3월과 마찬가지로 까지 엄청난 폭등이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는 폭등이 매우 유력한 종목인 거죠. 자, 하지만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지금 이 코인 시장은 24시간 365일 돌아가기 때문에 유동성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그래서 이 유동성을 대처할 수 있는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 링크 있죠. 그쪽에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실 분들 지금 영상 댓글창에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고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의 시장 점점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장이죠. 이런 시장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절대로 이러한 기회들 하나도 못 찾습니다. 자, 저랑 함께 한시라도 빠르게 움직이시죠. 자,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은 이 더 그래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은 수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